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이백오십일 면에 이백오십일 면에 있습니다. 육 절에서 구 절까지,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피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이 이것이니 맹년이 때에 내가 이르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어, 바울이 가졌던 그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은 이 사울일 때 이스라엘의 민족이었고, 그리고 유대인이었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베냐민인 베냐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에게 율법과 계명과 하나님의 약속과 영광을 <coughs> 어, 받았는데 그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기 위해서 이 산헤드린과 이 공회의 회원 합해서 이 공서를 받아들고 이 다메섹을 가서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오려고 갔어요. 그래서 박해와 모해와 살해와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을 잡아다가 이제 가는데 그 가는 도중에 다메섹에서 예수님이 이제 오셔서 이 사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어, 전에 듣지 못했던 음성이어서 도대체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는 겁니다. 예수다. 예수다니까 그래서 이 소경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어, 하나님의 택한 그릇으로 사용합니다. 사용하는데 아나니아를 통해서 이 안수를 받게 해서 성령 충만하게 하고 이 비늘의 눈을 다 벗겨냅니다. 벗겨낸다는 것은 이 과거의 모든 육신의 삶을 다 벗겨내고 이제는 성령으로 <clears throat> 마음의 눈이 열린 겁니다. 이 눈이 이 육신의 눈이 아니라 이 마음의 눈이 열려서 이제 하늘 세계를 보는 사울이 됐습니다. 이 바울이 돼서 이제 바울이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거기에 소망 두면서 거기에만 영광이 있는 것을 알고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늘 세계가 열려서 보니까 보니까 그때 그 당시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만이 이 복된 나라고, 음, 구별된 나라고 그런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줄 알았는데 예수를 딱 만나고 보니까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이 버림받은 그런 존재로 보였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없고 영광도 없고 그리고 구원의 소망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의 기업도 없고 이러니까 바울의 마음이 너무나 이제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아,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형제와 똑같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더냐? 그러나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로부터 내가 저주를 받을지라도 주 그리스도 말미암아 어, 이름이 완전히 삭제될지라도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것이 이제 구약의 모세가 바로 그런 고백을 했다고 했습니다. 모세가 이 금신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래서 어디 간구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냥 쓸어버리려고 했죠. 모세를 쓸어버리니까 이 모세가 하는 말이 여 주여 생명책에 내 이름을 다 적어해도 좋사옵니다. 저 무지한 백성, 무지몽매한 백성을 건져 주옵소서, 심판하지 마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이게 뭐냐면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레위지파를 통해서 삼천 명을 다 죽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완전히 이거는 심판받아 마땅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제 중보자의 자리로 갑니다. 이 중보자의 자리에 가서 아버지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냅니다. 이 바울도 이 중보자의 자리에 가서 하나님 마음을 그대로 담아내면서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 예수의 마음을 딱 가지게 됩니다. 예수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끌어안으시고, 아버지, 내가 죽을 필요가 없지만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 죽음의 잔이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의 뜻은, 아, 우리는 솔직히 우리의 뜻을 이제 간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뜻과 상관없이 아버지 뜻을 관철하십니다. 이게 우리와의 충돌이 생깁니다. 이 충돌이 생기니까 지금 오늘 말씀 볼 건데 육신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자꾸 부딪히다 보니까 우리 인생이 곤고하다는 겁니다. 곤고하고 염려도 되고 그리고 불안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약간씩 짜증도 날 때가 있어요. 불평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실까요? 우리가 불평하고 음? 간혹 모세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많은 백성을 왜 나로 하여금 음? 같이 보냈어서 내가 이렇게 고생하게 만듭니까? 날마다 저들은 불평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가나안 땅이 있는데 음? 물 달라 만나 달라 뭐 달라 이렇게 하니까 제가 미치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무슨 죄가 많았어. 우리, 우리 우리 무슨 죄가 많았어. 나에게 이런 환경을 주시나이까. 이렇게 기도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지 보겠습니다. 예, 육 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칠 절에 또한 아브라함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라 하셨으니. 그러면서 뭐랍니까? 팔 절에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느니라. 우리가 누구의 자녀라고요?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에 육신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 우리 인생이 아니고 우리 인생은 예수님의 인생이 되어버린 겁니다.
아멘.
예수님의 운명으로 바뀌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의 소욕대로 살아갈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마셨던 고난의 잔을, 십자가를 짊어짐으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영광의 길로 우리가 갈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아멘.
이걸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입니다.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볼까요? 고린도후서에도 보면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사 장에 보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에 보면 <clears throat> 이십이 절에 보면 이십이 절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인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인인 여자에게 약속으로 말미암으니라 나오죠.
하나는 자유인 났다 하였으며
그죠? 여종이 뭡니까? 하갈이었죠. 자유인 누구였습니까? 사라였죠. 그래서 하갈에게 자유한 사라에게 난 아들이 있는데 하갈에게는 이스마엘이 낳지 않습니까? 팔십육 세였지 않습니까? 자유한 여자 사라에 누구 낳았습니까? 이삭이 낳았습니다. 이삭이 누굽니까? 약속의 자녀, 하갈의 자녀 누굽니까? 이스마엘이죠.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보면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때 얻은 그 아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해서 난 아들이에요? 아니면 아브라함이 사라와 함께 모의해서 난 아들입니까? 모의해서 낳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의 부 약속의 씨를 통해서 내가 너에게 기업을 주겠다고 했거든요. 아브라함에게. 그런데 아브라함이 가만히 있는데 이 사라가, 그죠? 여자로서, 그죠? 이게 계통을 이어받아야 되는데 상속이 있으면 상속이 없으니까 어, 아브라함이요, 남편이시여, 내 몸종이 있으니까 어서 빨리 가게 기업을 이읍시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또 하나님과 대면한 자였는데 아브라함 그것을 수용해서 그냥 애를 낳지 않습니까? 우리의 육체는 한계가 있음을 아브라함이 대신해서 딱 보여줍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으로 말미암아 씨를 주겠다고 했는데 아브라함은 그것을 인내하지 못하고 그냥 사건을 저질러 버립니다. 이게 뭐냐면 아담과 하와 똑같은 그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했습니다. 정녕 죽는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자기의 소욕대로 그냥 넘어갔어요. 이 뭐냐면 육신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기업을 얻을 수 없고 사랑을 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은혜도 받을 수 없음을 아브라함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 볼까요? 이십사 절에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아멘. 이거 잘 보세요. 시내산 주목, 시내산. 시내산. 이 여자들은 지금 여자 이야기에 의해서 나온 게 아니에요. 여자 사라가 어떻고 하갈이 어떻고 이게 아니에요. 이 하갈을 어디에 비유합니까? 시내산, 시내산, 시내산. 이십일 절 보세요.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보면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이게 뭐야? 시내산. 뭐요? 시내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아 이겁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에 있는 지역 있죠? 갈라디아에 있는 지역에 바울이 외쳤습니다. 하늘에 오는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다른 예수, 다른 믿음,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해준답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바울에게 자유의 복음, 자유의 복음. 자유의 복음인데 왜 또 율법으로 돌아가서 자유를 다 벗어버리고 종의 멍게로 살아가느냐 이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시내산은 뭐다? 시내산에서 뭐를 받습니까? 모세가 율법을 받지 않습니까? 계명을 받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계명으로 말미암아 율법으로 말미암아 뭐다? 다 노예가 된단 말입니다. 세상이 종이 된단 말입니다. 아멘. 이십오 절 보세요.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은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함께 뭐야? 더불어 종노릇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복음을 받아들였는데 그 유대인 중 몇몇이 다시 율법을 <coughs> 지키려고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다시 종노릇을 하려고 하냐 이겁니다. 바울이 엄청 화가 납니다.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십육 절 보세요. 이십육 절에 보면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이죠. 우리 어머니. 이게 이십육 절에 참 해석을 다르게 해서 참 다른 또 이상한 종교가 생겼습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가 이게 뭐냐면 영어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예루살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하다 이겁니다. 그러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한데 그녀는 우리 어머니다라는 겁니다. 이 그녀가 뭐냐면 이 예루살렘이에요. 이 성은 이게 여성이에요. 여성, 여성. 네, 그래서 그 예루살렘이 어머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그녀가 또 사람으로 해가지고 또 다른 종교가 생겼는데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예루살렘 천국이지 않습니까? 천국인 자유, 그러니까 사라를 예루살렘으로 딱 이렇게 올린다 이겁니다. 사라의 난 자녀만이 자유자고 약속의 자녀고 그마다 아브라함의 약속의 이업을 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 우리가 바로 자유자고 우리가 바로 천국의 천국으로서 난 자녀, 우리가 바로 진리로 생산된 성령에 속한 자녀라고 합니다. 아멘. 육체가 자유 아니라는 겁니다. 이십칠 절 보세요. 이 두 사이 어떻게 관계 있어요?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일단 왜요? 임신도 못하고 산고도 없는 여자가 남편 뭐요? 남편 뭐요? 남편 있는 자가 자녀보다 많대요. 홀로 사는 여자가 씨가 없는데 어떻게 자녀가 생산됩니까? 이거 안 되잖아, 그죠? 이게 바로 그거라는 것은 사라가 원래 뭡니까? 수태를 못한 여자였습니다. 애를 못 낳아요. 애를 못 낳는데 하나님께서요 구십 세 어때요? 태를 열어버렸잖아요. 태를 여니까 뭐 생겼습니까? 약속의 씨를 그 다음에 집어넣어버렸어요. 아멘. 약속의 씨를 집어넣으니까 뭐가 태어났습니까? 웃음이라는 이삭이 태어난 겁니다. 이삭 이름이 웃음이 이수. 웃음이 뭡니까? 조롱거리잖아, 조롱거리. 누가 조롱했어요? 사라가 했지 않습니까? 자기 엄마가. 엄마가 뭡니까? 이 주의 사자가 딱 와서 아브라함아 내년 이맘때 내가 자녀가 있으리라 하니까 이 천막 뒤에서 사라가 웃었지 않습니까? 이 몸이 무슨 자녀야? 그래서 주의 사자가 사라야 왜 웃느냐 하면서. 그죠? 이게 뭐냐면 인간은 그죠? 주의 사자가 나타나도 이 못 믿는 얘기 이건. 우리가 그 뭡니까? 거지와 나사로가 있었는데 이 거지와 나사로, 거지 나사로와 부자가 있었잖아요. 부자 죽어 그 거지가 죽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자는 저 지옥 가고 거지 나사로 아브라함 품에 안기고. 그래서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어 거지 나사로를 살려서 저 이 세상에 다시 보내지며 우리 형제들이 이 부활한 이 사, 아, 어, 거지 나사로 보고 예수 믿습니다 라고 하니까 어때요? 아브라함 뭐라 합니까? 살아서 선지자의 말씀을 믿지 않는 자는 죽어서 다시 살아나도 안 믿는다는 겁니다.
구원은 뭐다? 완전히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아멘.
사는 것도 선물이고, 어? 모든 것이 선물이에요. 이거 우리 안 돼, 이게 안 된다니까요. 이 구조 자체가 이게 안 돼. 이게, 이게. 이 성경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뭡니까? 이 사라, 약속의, 약속의 어머니가 얼마야? 이삭이 또 두 아들 낳죠. 두 아들이 또 야곱이 열두 지파를 낳죠. 그러니까 뭐야? 남편인 자보다 자식이 많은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자식이 많아요? 우리가 자식이 많아요? 예수님이 자식이 많아요. 예수님의 몸이 뭡니까? 교회지 않습니까? 바로 이게 세 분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렇게 그죠? 예수님의 몸이 더 많다니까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보세요. 중요한 게 겁니다. 이십팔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이십구 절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보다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아멘. 하도다.
이럽니다. 육체에 따라 난 자녀가 성령으로 따라 난 자를 박해한다 이겁니다. 이 뭐냐면 이 세상이 성령으로 난 자를 어떻게 이유도 없이 이유도 없이 보다 그만 그냥 박해하는 거예요. 이유를 물으면 안 돼요. 하나님 왜 이렇게 고난당합니까? 물으면 안 돼요. 이 구조 자체가 돼 있어요. 이 마귀가 육체에 속한 자녀를 붙들고 성령으로 태어난 자녀를 마구 공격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의 방패와 성령의 검, 말씀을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복음의 신발 신고 이게 전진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방법 없어요. 믿음으로. 그죠? 이미 우리가 영생을 받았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결국에는 뭡니까? 이 삼십 절에 뭡니까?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냐? 요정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요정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은 이미 천국의 유업을 받은 줄 믿습니다. 이 세상 언제나 끝납니다.
아멘.
종결됩니다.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니 그들이 오히려 불쌍하다는 겁니다. 불쌍하기 때문에 그들을 뭐 미워하고 할 필요 없다 이거죠. 그냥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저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는데 저들은 받지 못하옵사오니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세처럼 바울처럼 내 생명책에 내 이름이 지워질지라도 이거 그들을 구원하옵소서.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말씀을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구 절, 예, 구 절. 약속의 말씀 이것이니 며느리 때 내가 이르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맞습니다.
아멘.
그 아들이 지금 약속의 아들이 뭡니까? 마지막, 마지막 아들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약속의 자녀가 무엇인지, 자유자가 무엇인지, 그리고 기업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그 십자가로서 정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속한 자유자의 자녀로서 우리를 삼으셨다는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자유자이신, 진짜 우리 안식의 정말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성령으로 태어난 존재로서 이 땅 가운데 모든 걸 받았습니다.
아멘.
뭐 받았습니까?
아멘.
영광과 언약과, 그죠? 하나님의 복음과 예배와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에게 받을 것이 없어요. 그죠? 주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면 받고 안 주시면 안 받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오늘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